SeatForU 팀입니다. 저희 팀은 손님이 원하는 레스토랑 예약할 때 원하는 자리까지 예약할 수 있도록 하는 좌석 지정 기반 서비스 앱을 만들었습니다. 앱을 시작하기 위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황점주로 하고 임의의 휴대폰 번호 및 비밀번호로 가입을 하였고 회원 유형은 점주로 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점주로 로그인한 후의 화면입니다. 그럼 이제 먼저 레스토랑을 등록하겠습니다. 레스토랑은 피자를 파는 레스토랑으로 등록할 때 가게 이름, 가게와 관련한 대표 사진, 레스토랑의 메뉴 등을 설정해 줍니다. 고객이 해당 레스토랑을 검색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한 카테고리, 위치 정보 등을 추가해주고 예약 가능한 시간대도 등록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는 자리를 예약되게 하는 테이블 배치도를 등록하겠습니다. 테이블 배치도는 사진에서 업로드해서 불러오도록 합니다. 이제 점주가 배치도 등록을 마쳤으니 고객으로 로그인을 해서 식당을 예약해 보겠습니다. 고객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홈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아까 점주가 등록했던 식당을 찾아서 찜 목록에 추가합니다. 다음으로는 자신의 찜 목록에 추가된 식당을 통해 예약을 진행합니다. 예약을 할 때에는 원하는 날짜와 레스토랑을 이용할 인원, 그리고 원하는 시간대를 입력하고 아까 점주가 등록한 배치도를 보면서 원하는 테이블 번호를 마지막으로 등록하며 예약을 마무리합니다. 이번엔 점주 입장에서 방금 진행한 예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방금 진행한 예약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예약자의 인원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예약이 수정이 되게 됩니다. 이상으로 SeatForU 팀이었습니다.